우리가 흔히 엄청나게 성능이 좋은 기기를 표현할 때 야, 이거는 외계인을 고문해서 만들었다, 뭐 이런 표현을 하기도 하죠. 저세상에서 왔다 싶을 정도로 놀라운 성능을 이렇게 표현하곤 하는데, 그런 이야기가 가장 잘 어울리는 게이밍 노트북, 바로 이 친구가 아닐까 싶습니다. 델 테크놀로지스의 프리미엄 게이밍 피씨 브랜드 에일리언웨어가 내놓은 신제품 에일리언웨어 M18 R1은 십팔형 대화면 게이밍 노트북에 엔비디아 지포스 RTX 사공구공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괴물 같은, 아니 거의 외계인을 고문한 듯한 이 초고성능이 다 담긴 M18 R1 리뷰, 지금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델 에일리언웨어 M18 R1은 디자인부터 아주 남다른 포스가 느껴집니다. 이 레이저 블레이드 시리즈가 뭔가 깔끔한 디자인으로 게임트북계의 맥북이라고도 하는데, 이 델 에일리언웨어는 딱히 비교할 만한 그런 닮은 대상이 없죠. 뭔가 평범함을 거부하면서도 아주 세련된 디자인을 가진 이 게이밍 노트북은 솔직히 이 친구밖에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곡선을 최대한 많이 사용하면서 동글동글한 이 에일리언웨어만의 정체성과 디자인은 지난 몇 년간 쭉 이어오고 있는 게 바로 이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번 모델은 에일리언웨어 디자인 콘셉트 레전드 쓰리가 적용된 모델입니다. 우선 상판에는 성격이 그다지 좋아 보이지 않는 외계인 얼굴이 알지비 엘이디로 아주 영롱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크기 십팔형을 뜻하는 이 숫자가 한쪽의 음각으로 아주 크게 새겨져 있죠. 폰트가 상당히 크지만 그렇다고 촌스럽지는 않고요. 이 에일리언웨어가 자랑하는 nano bead blast 소재로 마감하고 dark metallic moon 컬러로 알루미늄 소재를 적용해서 굉장히 세련되고, 야, 이거 아주 비싸겠구나 하는 느낌이 손끝에서부터 느껴집니다. 특히 컬러가 블랙이 아닌 그레이 톤의 매트한 느낌이 아주 멋스러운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죠. 노트북 뒷면에는 역시 에일리언웨어 고유의 스타일, 부드러운 곡선이 매력적인 스타디움 디자인이 적용됐습니다. 재질은 마그네슘 합금이고요. 이 에일리언웨어 데스크톱 제품들도 이런 디자인을 똑같이 고수하고 있죠. 자세히 보면 상판과 뒷면 컬러가 이렇게 투톤으로 들어가서 더 멋지게 생겼습니다. 또 당연한 얘기지만 이 외계인 얼굴과 이 뒷면 스타디움 조명 당연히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고요. 이 뒷면 디자인이 디스플레이보다 좀 더 뒤로 툭 튀어나온 디자인이어서 꼭 우주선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제품 사이즈는 가로 세로 사백십 점 삼 밀리미터에 삼백십구 점 구 밀리미터, 두께는 이십사 점 일 밀리미터로 가장 두꺼운 부분은 이십육 점 팔 밀리미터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게는 사양에 따라서 좀 다를 수는 있는데 저희가 준비한 이 제품은 삼 점 팔 킬로그램이 약간 넘어갑니다. 야, 이거를 어떻게 갖고 다니냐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이 녀석이 가진 엄청난 성능의 이 십팔형 디스플레이를 생각하면 오히려 선방했다는 생각까지 듭니다.
이 스타디움 디자인 안에는 다양한 포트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왼쪽부터 보면 유에스비 포 젠 투, 디피 일 점 사, 십오 와트 Power Delivery를 지원하는 썬더볼트 포 포트가 두 개 마련됐습니다. 옆으로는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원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포트, 미니 디스플레이 포트 일 점 사, 에스디카드 슬롯도 같이 보이고요. 그 옆에는 전원 포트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포트 양옆으로는 열 배출구가 있는데 벌집 무늬로 멋지게 포인트를 줬습니다. 포트는 이게 다가 아닙니다. 좌측면에는 알제이 사십오 이더넷 포트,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원 타입 A 포트가 두 개, 그리고 오디오 잭이 있고요. 또 우측면에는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원 타입 C 포트가 하나 더 마련됐습니다. 제품 바닥면에는 아까 봤던 벌집 무늬로 공기 흡입구를 아주 멋지게 장식해놨습니다. 상판을 열면 아주 광활한 크기를 가진 이 십팔형 디스플레이가 마중을 나옵니다. 십육 대 십 화면비에 천구백이십에 천이백 픽셀 해상도 풀에이치디 플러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제가 깜짝 놀란 부분은 바로 이 주사율인데요. 저희가 지금 리뷰하는 이 풀에이치디 플러스 디스플레이를 가진 모델 기준으로 최대 사백팔십 헤르츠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백사십 헤르츠도 아니고 사백팔십 헤르츠까지 초고주사율을 지원하다 보니까 마우스가 움직이는 게 완전히 다르게 느껴집니다. 웹서핑도 이전보다 더 빠르게 느껴질 정도로 아주 쾌적하다고 할 수 있죠. 외계인을 너무 심하게 괴롭힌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되는데 덕분에 이 빠른 반응이 필요한 에프피에스 장르 게임에서도 이렇게 비겁한 장비 탓을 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응답 속도는 삼 밀리초, 또 돌비 비전을 지원해서 최적의 컬러를 표현할 수가 있죠. 여기에 엔비디아 G-Sync를 지원해서 더 부드러운 경험을 제공하고 화면이 찢어지는 tearing 현상도 방지를 하고 있습니다. 또 ComfortView Plus라는 blue light 저감 필터로 장시간 게임을 즐겨도 눈에 전해지는 피로감도 줄여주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화면은 이번에 새롭게 적용된 dual support hinge plate 덕분에 아주 견고한 느낌이고 게임을 즐기면서 격렬하게 키보드를 두들겨도 전혀 덜컹대거나 흔들리는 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상판을 닫은 상태에서 한 손으로 화면을 오픈해도 아주 안정감 있고 밑판이 함께 딸려오는 그런 허술한 모습은 보여주지 않죠. 디스플레이 위에는 천팔십 피급 해상도의 아이알 웹캠이 위치했고 윈도우 Hello를 지원해서 손쉽게 로그인할 수 있는 점 역시 좋습니다. 디스플레이 아래에는 세련된 폰트로 에일리언웨어 레터링이 있고 촉감도 뽀송뽀송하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시선을 더 아래로 가져오면 뒷면 열 배출구에서 봤던 이 벌집 무늬가 아주 널찍하게 자리해서 부지런히 이렇게 열을 빼줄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오른쪽에는 얄미운 외계인 얼굴 모양의 전원키가 있고요. 게이머들의 감성을 자극하는 이런 디자인 포인트가 굉장히 멋지다고 할 수 있죠. 또 십팔형이라는 이런 거대한 덩치에 맞게 에일리언웨어 키보드는 풀 배열 형태를 적용했습니다. 키 travel은 일 점 팔 밀리미터 수준으로 깊이감이 아주 적당하고 키 여러 개를 동시에 눌러도 모두 인식하는 이 anti-ghosting 기능도 갖추고 있죠. 에프 원 키를 누르면 성능 모드로 진입하는 이 단축키로 세팅한 부분도 아주 편리하고요. 또 이 외계인 얼굴 전원키와 키보드 역시 마찬가지로 내 입맛에 딱 맞는 컬러로 커스터마이징 할 수도 있습니다.
키보드 아래 터치패드는 기존 엠 세븐틴 모델보다 십사 퍼센트 정도 더 커졌고 부드러운 촉감과 사용감도 나무랄 데 없는 수준입니다. 이번 델 에일리언웨어 M18 R1은 인텔 십삼 세대 코어 아이 나인 일삼구팔공 에이치엑스 프로세서를 탑재했습니다. 이십사 코어 삼십이 스레드의 최대 백칠십오 와트 토탈 그래픽 파워를 지원해서 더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고 있죠. 메모리는 삼십이 기가바이트 디디알 파이브 램이 장착됐고 가장 중요한 부분인 지피유는 엔비디아 지포스 RTX 사공구공 지디디알 식스 십육 기가바이트 그래픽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저장 공간은 피씨아이 익스프레스 엠 닷 투 엔브이엠이 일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가 탑재됐고 옵션에 따라서 이 테라바이트 제품을 dual drive로 꾸미면 최대 사 테라바이트까지 확장도 할 수 있습니다. 벤치마크 테스트를 진행해 보니 이 씨피유 성능을 가늠하는 피씨마크 텐은 일반 스코어가 팔천삼백삼십팔 점에 Extended는 만 천칠백육십이 점을 기록했습니다. 긱벤치 파이브에서는 싱글 스코어가 천구백육십구 점, 멀티도 만 칠천칠백이십구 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네벤치 알 이십삼은 싱글 스코어가 이천팔십팔 점, 멀티 스코어는 만 구천오백이십 점으로 측정이 됐습니다. 그래픽 성능도 체크해보니까 이 쓰리디마크 타임스파이는 만 구천사백팔십사 점, 타임스파이 익스트림은 구천사백사십팔 점, 파이어 스트라이크는 삼만 이천사백칠 점, 파이어 스트라이크 익스트림은 이만 이천팔십구 점, 파이어 스트라이크 울트라는 만 이천오백육십육 점을 기록했습니다. 실제로 다양한 게임을 플레이해보면서 성능을 확인해봤습니다. 섀도우 오브 툼레이더는 자체 벤치마크로 평균 이백십오 프레임을 기록했고 다잉라이트 투 같은 경우는 평균 백칠십이 프레임 수준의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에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투는 평균 구십육 프레임, 바이오하자드 포 리메이크는 평균 삼백오 프레임 수준으로 아주 쾌적한 환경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고사양을 요구하는 제다이 서바이벌을 실행해봐도 평균 백팔 프레임을 유지해서 아주 만족스럽게 광선검을 휘두를 수가 있었죠. 또 레이싱 게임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는 평균 이백구십칠 프레임으로 더 실감나고 몰입감이 넘치는 게임을 즐길 수도 있었습니다. 온라인 에프피에스 장르로 넘어와서 오버워치 투는 평균 백십구 점 팔 프레임, 그리고 발로란트는 삼백육십육 프레임, 배틀그라운드는 평균 삼백사 프레임 수준을 보여줬습니다. 에프피에스 장르 외에도 디아블로 포는 평균 백이십오 프레임, 리그 오브 레전드는 평균 사백팔 프레임 수준으로 아주 쾌적한 게임 환경을 제공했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 제품을 사용해보면서 가장 인상 깊은 부분 중 하나가 바로 cooling과 소음입니다. 이번 델 에일리언웨어 M18 R1은 다섯 개의 환풍구 그리고 일곱 개의 heat pipe로 냉각 공기는 안에서 순환시키고 뜨거운 열은 신속하게 빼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엘리먼트 삼십일이라는 열 방출 인터페이스 소재를 사용하고 초박형 blade로 만들어진 네 개의 팬이 아주 부지런히 돌아가면서 cooling 성능을 더 강화했습니다. 제가 이런 cooling 성능을 알기 전에 먼저 게임을 해봤을 때 생각보다 이게 발열이 크게 느껴지지 않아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어떤 게이밍 노트북들은 이렇게 palm rest 부위에서부터 뭔가 따끈한 열이 느껴지고 키보드 틈새로 열기가 느껴지기도 하는데 이 제품은 이 발열 부분에서 아주 만족스러웠다. 그리고 소음도 아주 조용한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일리언웨어 전용 앱으로 고성능 모드를 켜도 그렇게 전투기가 이륙하는 그런 소리가 나는 것도 아니고요. 고사양 게임을 얼마든지 즐겨도 크게 방해받지 않고 게임에 더 몰입할 수 있어서 무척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습니다.
이번 델 에일리언웨어 M18 알원은 사운드 성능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삼 차원 오디오로 입체감이 느껴지는 공간 음향 시스템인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해서 게임도 좋지만 이런 영화 감상이나 뭐 넷플릭스, 티빙 이런 오티티 서비스를 즐기기도 아주 좋습니다. 게임을 즐길 때는 적이 어디서 다가오는지 또 공격을 해오는지 이렇게 아주 생생하게 느끼면서 더 집중할 수 있고요. 또 박진감 넘치는 액션 블록버스터 영화를 즐길 때도 마치 현장에 있는 것과 같은 그런 생생한 느낌으로 콘텐츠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인텔리고 에이아이 기반 noise cancellation을 지원해서 더욱더 뛰어난 몰입감을 제공하는 노트북이 바로 이 델 에일리언웨어 M18 알원입니다. 제품 안에 기본 내장된 전용 어플리케이션인 이 에일리언웨어 Command Center는 노트북 기능 전반을 아주 쉽고 간편하게 제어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시스템 제어에 들어가면 배터리, 저소음, 균형, 성능까지 총 네 가지 성능 모드로 상황에 맞게 지정할 수 있고요. 또 현재 씨피유나 지피유, 뭐 메모리의 사용 현황, 전력 사용량, 그리고 온도까지 한눈에 체크할 수 있어서 무척 편리합니다. 이 앱 안에서 제공하는 에일리언 에프엑스 메뉴에서는 앞에서 설명했던 외계인 로고의 이 알지비 엘이디 조명을 내 취향대로 자유롭고 또 세세하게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타이틀 메뉴에서는 최근 즐긴 게임 목록을 나열해주고 또 그 자리에서 바로 실행할 수도 있는 편의 기능도 만들어놨죠. 또 이외에도 입체적인 공간 음향을 즐기는 이 돌비 애트모스 관련 설정, 그리고 데모 사운드도 함께 체험할 수 있게 만들어놨습니다. 특히 유아이가 아주 직관적이면서도 처음 만져보는 사용자도 아주 쉽다고 느낄 만큼 이 앱 완성도가 뛰어난 점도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번 델 에일리언웨어 M18 알원에는 구십칠 와트아워 배터리가 내장됐고 삼백삼십 와트급 전원 어댑터를 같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게이밍 노트북은 전원 어댑터를 상시로 연결하고 사용을 하지만 배터리 성능은 어떤지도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전력을 가장 적게 사용하는 배터리 모드에서 최저 주사율 백이십 헤르츠로 설정하고 볼륨은 오십 퍼센트로 설정한 후에 이 유튜브 영상을 재생했을 때 한 두 시간 사십 분 정도 작동하다가 전원이 꺼지는 모습을 확인했습니다. 반대로 배터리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 성능 모드에서는 주사율을 사백팔십 헤르츠로 맞추고 유튜브 영상을 틀어보니까 그래도 한 두 시간 오 분 정도까지는 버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델 에일리언웨어 M18 R1 노트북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 제품은 개성 넘치는 디자인으로 아주 독보적인 존재감을 가진 게임트북으로, 특히 이번 모델은 거대한 이 십팔형 디스플레이에 엔비디아 지포스 RTX 사공구공 그래픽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아주 무지막지한 노트북입니다. 우선 간단하게 설명하면 지금 출시한 모든 게임들은 이 노트북에 거의 끊김없이 거의 다 잘 돌아간다고 보면 됩니다. 그 정도로 성능 면에서는 가장 최상위 버전이라고 할 수가 있죠. 화면 사이즈도 이렇게 십팔형의 큰 크기 덕분에 따로 모니터에 연결하고 싶은 갈증을 느낄 필요가 전혀 없고요. 풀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에서도 무려 사백팔십 헤르츠라는 고주사율을 지원하기 때문에 어떤 장르와 고사양 게임을 즐겨도 굉장히 부드럽고 쾌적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일리언웨어라는 브랜드가 안겨주는 어떤 감성적인 만족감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죠. 어딜 가더라도 정말 게임의 진심임을 어필할 수 있는 아주 개성 넘치는 게이밍 노트북입니다.
또 이런 십팔형 대화면에 입체적인 공간 음향을 제공하는 돌비 애트모스도 함께 지원해서 게이밍 용도를 넘어서 영화 감상이나 최신 오티티 서비스를 즐기기에도 아주 만족스러운 노트북입니다. 부족함을 느낄 수 없는 이런 고성능을 기반으로 해서 노트북으로 즐기는 이런 엔터테인먼트 경험은 정말 이보다 좋을 수 없다고 할 만한 프리미엄 제품 델 에일리언웨어 M18 알원입니다. 제품을 써보면서 그래도 아쉬운 점을 굳이 찾는다고 하면 아마 이 큰 덩치값을 하는 이 무게일 겁니다. 무게가 거의 사 킬로그램에 가까운데 전원 어댑터까지 포함하면 더 무거워지죠. 사실 이 제품을 비즈니스 노트북처럼 항상 휴대하거나 뭐 밖으로 들고 나갈 일은 많지 않겠지만 성인 남자도 어이쿠 하는 소리가 날 만큼 아주 무게감이 있다고 할 수 있고요. 또 이 십팔 형 크기는 일반적인 노트북 가방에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초대형 사이즈의 가방, 이 백팩을 따로 구매해야 되는 번거로움도 뒤따를 수 있죠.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씨넷코리아 신동민 기자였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